딱 한 번만 하자 진짜로.
한 번만요?
어, 딱 한 번만. 이수한이.
아, 아이고. 오빠 왜요?
<clears throat> 유나야, 다른 게 아니라
네.
내가 너한테 이런 뭐 부탁이라고 하면 좀 부탁인데,
음, 하세요.
아 진짜 이거 진짜 되게 애매한 건데, 야 우리 한번 하면 안 돼? 아니 이게 그러니까 그냥 어려운 거면 어려운 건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되게 쉬운 거거든. 그러니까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그냥 우리 한 번만 하면 안 돼?
오, 오빠 여자친구 있으시잖아요.
아니 그 여자친구를 안 한 지도 오래됐고 그래가지고 그냥 나 뭐 꽤 오래전부터 그냥 너랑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그냥 한 번만 하면 안 될까? 아니야, 쉽게 생각해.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. 어, 편안하게.
편안하게요? 그, 편안하게요?
아니 되게 그러니까 어려운 거면 어려운 건데 진짜 쉽게 생각하면 돼. 많이도 아니야. 딱 한 번만. 딱 한 번만 하자 진짜로.
한 번만요?
어, 딱 한 번만. 진짜 힘들, 힘들지 하는 게. 아 진짜 어려운 거 아닌데 딱 한 번만 하면 돼 진짜로. 여기서 하자는 것도 아니야. 여기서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원래 하는 데 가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.
네? 하는데요?
어, 한 번만 하면 안 될까? 네가 뭐, 아 진짜 싫으면 어쩔 수 없는데 내 부탁이야. 진짜 부탁.
어, 어떡하지?
어려운 거 아니야 진짜로. 아 미안하다 이런 부탁해서.
뭐, 뭔데요?
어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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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
뭐 할 거냐고? 아, 진짜 이런 부탁해도 되나? 아, 그러니까 노래 한 번만 하자고. 같이.
아, 노래요?
노래 한 번만 해. 너 네가 또 가수 출신이니까 너 노래 잘하니까 여자친구랑 안 한 지 되게 오래됐거든 노래를. 그러니까 노래 한 번만 하자고 그러는 거야.
아, 노
무슨 생각을 한 거야?
아니, 아니, 저, 제가 노래 안 한 지 오래됐죠. 그래서 어려워서 그런 거예요.
아니 너 흥얼흥얼거리는 거 보면 노래 굉장히 잘하더라고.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.
아니, 그 다.
앨범도 내고 막 이래가지고 너랑 노래 진짜 한 번만 하고 싶어가지고 내가
아, 오빠!
무슨 생각을 한 거야?
아, 오빠! 몰라요. 갈 거야.
어, 왜? 아니 노래하자는데 왜 그러는 거야? 아니 아니 유나야, 유나야.
못 보겠어요.
아니야 아니야 무슨 생각을 한 거야?
오빠를 보지 못하겠어요.
노래하자고. 노래야 노래 노래할 수 있잖아. 우리의 소원은 동 이렇게 화음 넣을 수 있잖아.
아, 노래.
노래 화음 한 번만 넣어줘라. 꿈에도 소원은 동이.
아.
노래하자고 노래하자고 그러는 건데 그래.
아, 그쵸. 노, 노래 한 지 오래됐는데요. 네.
응.
많이 생, 생각해 보겠습니다.
아 그래?
아, 네네.
아, 진짜로 약속했어.
아, 네. 그럼요.
노래방 가 노래방도 다 안 열어갖고.
아, 그러니까, 그죠.
어.
이게 힘드니까, 네.
누나 이것도 몰카야.
아, 네?
몰카라고. 네가 얘기했던. <laughs>
아, 나 진짜 울 뻔했잖아요. 또 뭐야.
여기 좀 조그만 카메라가 여기 있어.
아, 쟤 맨날 조금 왜 안 보여.
여러분 유나 앨범 많이 냈어요. 유나 앨범 최근에 낸 거 뭐지?
응, 너요.
응?
너, 너.
너라는 노래 많이 이거 멜론이라는 찾으면 나오거든요.
네, 너.
여러분 많이 검색해서 들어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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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컨셉 아니라고요, 저.
노래하러 가자.